안녕하십니까, 우량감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계획했던 대로 11월 29일 월요일 지금 변동성 엄청 올라가 있는 상태고, 20 이상 22.8 정도까지 올라와 있네요. 이상하네요. 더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더 많이 안 떨어져요. 지금 지수가. 보니까는 미국 그 나스닥 선물하고 다우 선물이 반등하는, 꽤 많이 반등하네요. 그럼 좀 더 하락해줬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지금 10시까지는 3분 남아있는 상황이고, 제가 이제 포지션 합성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, 오늘 신규 진입하는 1월물 진입 시에는 요게 지금 행사가가 지금 등가격이 382.5잖아요. 근데 1월물의 경우에 12월 달에 배당락이 있기 때문에 한 4포인트 정도, 1% 정도 하락을 예상을 해야 됩니다. 배당락을. 그래서 저는 지금 하나, 둘, 셋, 넷이잖아요. 한 단계 내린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단계 위에 있는 거 매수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콜옵션 더 외가격 쪽으로 매도 두 개 들어가고요. 비슷한 가격대 풋옵션이 여기 있네요. 4.3 매수 하나, 그 다음에 더 외가격 쪽으로 두 개. 그래서 지금 요거를 지금 2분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금 신규 주문 들어가겠습니다. 먼저 매도 계약부터 신규 주문을 하고요. 순서는 뭐 일단은 매도부터 먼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매수 계약 들어가고요. 체결됐네요. 체결됐고, 다시 자, 이래서 1배수가 지금 체결이 됐고요. 2배수를 하려면 다시 또 계약이 들어가야 되겠죠. 자, 하면은 한번 잔고 불러오기 한번 해보면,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다시 신규 매수를 1배수를 더 해야 되니까 2배수로 해야 되니까 전체 삭제를 하고요. 이걸 다시 삭제하고 하는 이유는 이게 또 호가가 변하기 때문에, 이렇게 다시 하나, 하나, 둘 해서 신규 주문. 그래서 또 다시 매도 한 계약씩 일괄 주문.
자, 다 체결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매도, 매수, 이제 매수 주문, 양매수 이제 주문을 체결하고요. 체결됐습니다. 됐고, 마지막 이제 양매도 한 계약씩 하면은, 예, 이렇게 해서, 예, 2대4 2배수 주문이 합성 포지션이 체결되었습니다. 그래서 초기화하고 잔고 불러오기 하면 차트 상으로는, 자, 오른쪽으로 약간 치우쳐져 있는데 이거는 1월물은 배당락이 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정도 380, 지금 380이잖아요. 한 4포인트 378 정도, 이 정도 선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지켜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들 감자 것도 한번 진입을 하죠. 예. 약간 또 호가창이 변한 것 같은데, 자, 이게 둘, 자, 그 다음에 비슷한 가격대 이렇게 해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신규 주문, 네, 하시면 이제 매도, 양매도 1계약씩, 네, 체결됐고요. 양매수 계약씩, 네. 자, 체결이 하나가 안 됐네요. 체결해 보시면 매수, 아, 체결됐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자, 또 그러면 매도 1계약씩 또 추가. 자, 야, 1배수 주문 체결이 됐습니다. 그러면 또 다시 초기화하고 잠가 불러오기를 해서 또 똑같은 한 계약씩 1배수를 추가로 들어가 주겠습니다. 급하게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. 그래서 신규 주문 다 삭제하고요. 신규 주문. 자, 그래서 양매도 한 계약씩 주문, 예, 체결됐고요. 또 양매수 한 계약씩, 자, 체결됐습니다. 됐고, 자, 마지막 양매도 하나씩, 자, 한 계약이 체결이 안 됐네요. 자, 매도 정정해 줍니다.
크게 뭐 좀 호가가 공백이 있지만 그냥 들어갑니다. 그래서 초기화하고 이제 잔고 불러오기 해보면, 자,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는데 이건 배당락 때문에 그런 거니까 뭐 크게 뭐 이쪽이 위크 포인트는 계산을 한 1% 정도 하락 쪽으로 생각하고 계산하시면 돼요. 지금 델타는 마이너스 19, 감마 마이너스 4로 체결 뭐 되어 있는데 지금 만기 손익은 plateau가 280 정도니까 곱하기 0.8 하시면은, 자, 280 곱하기 0.8 그러면은 220만원 정도 목표 수익으로 잡고 중간중간에 뭐 헤지할 뭐 기준이 생기면은 헤지할 거고, 1차 기준은 여기 아까 그 질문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던데, 자, 이 매도 수익률이 있죠. 그리고 풋 옵션 매도 수익률이 있습니다. 이 수익률 갭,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2 정도가 되겠죠. 0.28에서 빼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해서 1.9 정도가 되겠네요. 근데 요 수익률 갭이 저는 이제 70%를 잡고요. 70%가 넘어간다. 그러면은 헤지를 1차 헤지를 시행합니다. 1차 헤지를 시행해서 뭐 상승 쪽으로 나오면 상승 쪽으로 넓히고 하락 쪽으로 나오게 되면 하락 쪽에 감마 헤지, 델타 헤지 한 번을 1차로 시행합니다. 만약에 1차 기준에 도달하게 되면 그때 동영상을 만들 수 있으면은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고요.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저도 일을 하는 입장이라서 쉬는 날에 이런 게 걸리면 저희가 동영상을 만드는데, 실시간으로 만드는데 오늘은 그래도 제가 쉬는 날이고 그래서 한번 진입하는 영상, 솔직히 1월달 거는 <laughs> 1월물로 진입하고 싶지가 않은데 요새 또 장 상황이 변동성이 크게 올라가는 상황이라서, 근데 변동성 올라가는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그때는 이제 이런 옵션 가격이 프리미엄이 증가하기 때문에 증가하는 만큼의 또 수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일단은 요번 달에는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요번 그 1월물 진입한 거는. 근데 이상하게 장이 좋네요. <laughs> 생각보다 나쁘질 않네요. 일단 한번 진입한 거 끌고 가 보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해서 진입하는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